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TV 시청자 여러분, 매주 일요일 여러분과 미스테리 관련 컨텐츠를 진행하는 일요 미스테리 극장의 김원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겐 이 질문부터 한번 던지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외계인을 믿으십니까? 제가 이런 컨텐츠를 진행하다 보면 되게 많은 분들이 그래서 김원 너는 맨날 뭐 이런 거 없다, 이거 잘못된 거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걸 보면 너는 외계인을 믿지 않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사실 제 개인적인 견해는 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아프리카TV 본방에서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개인적인 견해로는 있다라고 믿지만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 고도화 문명이 발전이 돼 있는 그런 생명체가 우리들의 눈에, 우리들의 그런 어떻게 보면 사진기나 카메라에 그렇게 쉽게 찍힐 리는 없을 것 같다. 존재는 하지만 보이는 건 가짜 같다라는 이야기에 말씀을 많이 드려왔었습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도 그리고 각자의 입장 차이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여러분에게 또 하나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오늘 촬영 날짜인 2019년 6월 31일 기점으로 사람들 사이, 특히 미국에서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드디어 찾았다. 외계 생명체에 대한 증거물을 발견을 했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조사만 이루어지면 모든 게 다 확인된다 라는 이야기지요. 그 이야기가 어떻게 된 건지, 그리고 어느 곳에서 먼저 확인이 됐던 건지, 그리고 그게 진짜인 것인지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에게 이 모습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 알고 계실까 궁금합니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의 화성과학실험실의 계획의 일부로서 네 번째 화성을 갔던 탐사차입니다. 2011년 11월 26일 미국 플로리다주 케이프의 공군기지에서 발사되었고요. 2012년 8월 6일 화성의 게일 크레이터에 착륙을 하게 됐습니다. 해서 2012년 8월 6일부터 현재까지 이 큐리오시티라고 불리는 이 탐사차는 화성 표면을 누리면서 생명체의 존재의 흔적을 찾기 위해 물 혹은 메탄 이런 걸 계속 찾기 노력을 하며 사진을 지구로 전송해오고 있었습니다. 즉 바로 이 환경은 화성입니다. 근데 이상한 사진이 하나 나타나게 됩니다. 이 사진이 공개가 됐던 건 2019년 6월 16일, 지금 방송 날짜 보름 전입니다. 이 보름 전에 바로 탐사선의 오른쪽에 달려있는 캠 이름, 바로 나브캠에서 찍었던 사진인데 이런 사진이 한 장 지구로 도착합니다.
자, 근데 이 사진이 처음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아, 그냥 화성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근데 사진을 넘기다가 보니까 이상한 느낌의 사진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한국에서 유명했던 그 가평 UFO 사진 기억하십니까? 총 3장을 찍었는데 앞과 뒤에서는 첫 장과 마지막 장에는 없었는데 중간에 무언가 이상한 물체가 보였던 것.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1분당 한 장씩 계속해서 전송이 돼서 들어오고 있는데 이 사진의 앞쪽과 뒤쪽에서는 보이지 않는 게 하나 보였습니다. 아마 눈썰미가 좀 좋으신 분들은 어? 저게 뭐지라고 하는 뭔가 빛나는 하얀 물체 같은 걸 아마 보셨을 것 같습니다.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사진에 주목해 주시고 이 사진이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도 머릿속에 생각을 각자의 개인적인 견해, 내가 봤을 때 그냥 느낌상으로는 이거 같은데 사진은 조작된 게 없습니다. 그리고 분명 그 위치에 있는 게 맞습니다. 더불어 나브캠 자체는 앞에 필터링이 있기 때문에 먼지가 붙거나 해서 찍힐 수 있는 환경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즉 깨끗하게 찍었던 사진인데 전송된 사진에서 이상한 게 묻어서 보여지게 됐던 겁니다. 자, 나사는 이 부분에 대해 이야기가 커지기 시작하자 바로 입장 발표를 합니다. 첫 번째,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 하얀 점은 태양으로부터 반사된 것이다. 즉, 어떤 암석이 존재했고 그 암석에 비춰지면서 잠깐 동안 그랬던 그런 암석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거기다 말을 하나 더 붙이는데 그게 아니라면 아마 우주선 본체에 대한 색깔이 같이 함께 나왔을 수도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근데 물론 회의론자들의 관점은 다릅니다. 에이, 설마. 저렇게 많은 밝은 점들이 존재하는 건 분명 미확인 비행물체 UFO를 찍은 건데 그걸 비밀리에 감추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나사만을 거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신 이 사진은 두 곳을 거치게 돼 있는데 똑같은 장소의 양쪽에 도달합니다. 하나가 나사고요. 하나가 제트 추진연구소라는 곳에 같이 도착합니다. 즉, 나사가 외부에다가 공개할 때는 저런 부분이 지워져 있는데 제트 추진연구소에서 공개하는 자료에서는 저런 걸 지우지 않고 올렸다. 즉, 둘 차이의 사진 차이가 존재를 했다는 거죠. 자, 이 위치에 대해서 확인을 조금 해보고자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큐리오시티는 흑백 사진 속을 보게 됐을 때 뭔가 언덕면을 찍고 있고 그 오른쪽에 이상한 부분을 하나 확인하게 됐던 겁니다.
일단 좌표에 대한 부분으로 검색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좌표를 입력을 한 장소, 똑같은 장소에서의 위치에서 확인을 해보면 저 장소에 암석이 있었다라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왜냐면 이곳에 암석이 존재했다라는 확인점이 되려면 당시 태양의 위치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태양이 어디 있다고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자, 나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이시는 이 지평면, 즉 직선 방향이 있었다. 즉 약 요쯤에 있었다라는 얘기죠. 이쯤에 이미 태양의 빛이 들어오고 있어서 정면으로 찍힌 것 때문에 이렇게 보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제트추진연구소는 다른 관점을 얘기합니다. 저 장소에서 빛이 들어왔던 색깔 쪽을 살펴보게 되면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의 차이를 봤을 땐 위쪽이다 라는 견해를 발표합니다. 즉 이들의 입장도 다른 거죠. 그리고 이 사진을 확대해서 봤을 때 만약에 이곳에 암석이 있어서 암석이 반짝하고 비춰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됐다면 좀 더 넓은 부분, 기둥이 있거나 아니면 연결된 부분이 따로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저 부분만 마치 그것도 하나의 우주선 모양처럼 생겼다는 것. 그 문제로 이건 분명히 화성에 존재하는 이제 미확인 비행물체일 확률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이야기가 좀 심각해지자 나사의 대변인은 한 장의 사진을 다시 공개하게 됩니다. 이 사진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이 사진은 2014년에 똑같이 발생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아, 이거 UFO 아닌가? 너무 이상한데? 라는 견해였던 거거든요. 당시에 나사는 똑같이 얘기했습니다. 이 사진도 당시에 암석, 튀어나와 있는 암석에 빛이 반사가 되면서 나타났던 색깔이고, 그리고 이 이야기를 하면서 실제로 이게 화성에서 전송해오는 사진들 중에 이런 케이스가 매우 많다, 이것만 그런 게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저희는 이 두 장의 사진에 대해서도 같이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위치와 그리고 보여지는 풍경은 매우 비슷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먼 거리에 있는 쪽에서 빛나는 물체가 보였고, 뒤인 먼 산 쪽은 뿌옇고 앞쪽은 어두운 환경. 그래서 태양의 위치는 둘 다 좀 비슷할 수 있을 확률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느낌이긴 합니다. 헌데 이쪽에 있는 사진과 이쪽에 있는 사진은 다릅니다. 무언가가 다르냐면 이쪽 사진은 확대를 하면 분명 뿌리 같은 게 보입니다. 여러분과 사진을 잠시 확대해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조작 프로그램이 없게 여러분들 늘 쓰시는 그림판 가지고 그대로 그냥 확대하겠습니다. 이 사진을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 여러분 눈에 아마 한 가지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는 픽셀 자체가 나타내는 사진 반경을 봤을 땐 무언가 붙어서 그라데이션처럼 나온다는 겁니다. 즉 어디선가 빛을 받아서 내려온다라고 얘기를 하면 제일 깜깜한 부분, 그리고 조금 밝아지는 부분, 그리고 완전 밝은 부분, 이렇게 되는 것. 즉 이런 부분이 눈에 노출되는 게 지극히 정상적인 것이다 라는 입장인 건데, 여러분과 지금 보게 될 이번 사진은 조금 입장이 다릅니다. 똑같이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끝에 있는 부분인데요. 더 확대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눈에는 그라데이션이 혹시 보이십니까? 즉 이 밑쪽에 무언가 붙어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면 아마 이곳에 회색 혹은 더 진한 색 이렇게 붙어야만 합니다. 근데 그런 게 없다라는 게 이제 회의론자들의 관점이 됐던 거죠. 즉 2014년 사진과 2019년 사진은 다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만약 이 경우의 수가 나사의 주장대로 말이 맞으려면 들어오는 빛 자체의 위치는 사진을 찍는 뒷면에서 들어오는 게 맞다라는 입장입니다. 뒤에서 앞으로 이제 좀 센 태양의 빛이 들어와야 한 부분, 일부분만 잠깐 반짝했다라는 걸 인정할 수 있겠는데, 저렇게 나오는 건 앞이다, 위다라고 얘기하는 게 좀 말이 안 맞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사는 더 이상 코멘트를 달지 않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똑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암석이 아니면 뭐 그냥 우주선이겠죠. 그러니까 자기들이 내렸던 우주선이 빛나는 것뿐이다 라는 이야기로만, 혹은 이곳에 현재 나사의 탐색, 이 큐리오시티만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러시아도 똑같이 보내놨기 때문에 그런 게 보인 걸 수도 있다. 그런 거에 발생하는 빛이 멀리서 보인 걸 수도 있지, 저게 외계인과 관련된 UFO와 관련된 무언가다라고 볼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걸 봤을 때 2014년과 2019년은 같은 건지, 아니면 어떤 또 누군가는 다른데? 다르지만 2019년도 뭐 다른 게 빛난 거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2019년은 분명 무언가 다른 생명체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여러 가지의 이야기가 나오지만 저희가 생각하는 회의론적 관점에 대한 이야기는 전부 전달해드렸습니다. 이만큼 사람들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정말 존재할까? 즉 다른 생명체가. 그럼 그게 화성에 존재할까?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수성? 아니면 지구 뒤? 아니면 달 뒷면? 어딘가에 존재할까? 사람들은 계속해서 상상력을 뻗치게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화성에 이런 생명체가 존재했다, UFO가 존재했다고 한다면 지구 어딘가에 그런 생명체가 살 수 있을 환경이 있는 곳이 있지 않을까라는 궁금증도 듭니다. 여러분 혹시 태양계와 비슷한 환경을 띠고 있는 항성계에 가까운 곳 세 곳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현재 2019년 현재 입장에서 가장 가까운 곳은 4.3광년 떨어져 있는 센토우루스 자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바너드별, 거기가 5.88광년이 떨어져 있고, 그 다음은 볼프 359, 7.8광년 떨어진 장소, 이게 여기와 비슷한 환경을 띠고 있는 장소입니다. 근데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볼프 359는 얼마 전에 세 번째로 가까운 곳으로 들어온 곳입니다. 그 자리를 원래 대체했던 다른 항성계가 있었는데 이름은 적색 왜성 SO 025300.5 플러스 165258이라고 불렸던 바로 이 행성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이 사진은 태양이 아닙니다. 실제 적색 왜성이고 이 적색 왜성의 사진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적색 왜성의 이름은 티가든의 별입니다. 실제로 과거에 각도 계산을 잘못해서 태양계와 가장 가까운 7.5광년이라고 계산이 됐었습니다. 당시에 나사에서 실수를 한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2003년에 나사의 연구원이 꽤 오랜 시간 동안 연구하고 발견해냅니다. 태양보다는 10배 훨씬 더 가깝고 가볍고 그리고 태양보다는 80억 년이 더 됐습니다. 즉 늙은 적색 왜성이죠. 이게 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태양보다 10배가 가볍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하나, 그러니까 좀 규모가 작다는 얘기죠. 그리고 훨씬 태양보다 오래됐다라는 문제입니다. 이 이야기가 왜 중요하냐면 만약에 이런 왜성, 이런 태양과 비슷한 애들이 있는데 이 근처에 도는 행성이 존재한다. 근데 그 행성은 태양보다는 10배가 훨씬 가벼우니까 더 가깝다. 더 가깝게 되면 지구와 환경이 비슷해질 게 상황이 커지겠죠. 멀어지는 게 아니고요. 당연히 태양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만큼 가까운 행성이 붙으면 지구와 환경이 비슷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근데 만약에 이런 가능성에서 이 적색 왜성이 만약에 태양보다 80억 년이 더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 그렇다면 여기 있는 지구처럼 있을 이 행성은 지구보다 80억 년을 더 오래 있었을 확률이라는 겁니다. 근데 6월 18일 2019년입니다. 독일의 괴팅겐 대학 연구팀에서 12.5광년 떨어진 이 티가든의 별 주변을 돌고 있는 행성 두 개를 찾게 됩니다. 실제로 존재했습니다.
이름을 붙였습니다. 가장 가까운 녀석을 티가든 B라고 불렀고 좀 뒤쪽에 있는 녀석을 티가든 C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멀리 보이는 게 바로 태양계입니다. 지구의 시스템과 굉장히 유사한 시스템으로 공전을 돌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죠. 자, 이제 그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만약에 그렇다라고 얘기하면 이 녀석 티가든의 별 같은 경우도 같이 있는 거리 자체가 계산을 했을 때 지구가 떨어진 거리와 비슷한 환경이라면 이 안에 생명체가 존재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 하나 더불어 지구상의 생명체와 비슷한 조건이 있고 생명체가 존재한다면 태양보다 분명히 80억 년이 더 있었던 환경이라서 더 고도로 발전됐을 확률이 있지 않을까라는 의심을 하기 시작을 했던 거죠. 자, 이걸 바로 부르는 전문 용어가 있습니다. 바로 Goldilocks zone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Goldilocks zone이라는 건 간단하게 말씀드렸을 때 계산법인데요. 태양 같은 항성과 지구 같은 사이의 거리, 이 정도 안에 있으면 어떻게 보면 생명체가 서식이 가능하다라는 걸 얘기하는 건데, 이 Goldilocks zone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멘트보다도 중요한 건 여기 있는 티가든 B와 티가든 C 둘 다 그 존 안에 들어갑니다. 즉 예전부터 80억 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지구와 똑같은 환경 속에서 더 오래 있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거죠. 현재까지 과학자들이 밝혀진 바에 따랐을 때는 분명 이곳에 생명체 서식 가능성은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 이 안에 물까지 존재한다면 말이죠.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이번에 밝혀진 결과였는데 두 행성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티가든 B와 티가든 C 둘 다 지구 질량의 1.1배, 즉 지구와 굉장히 유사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좀 가까우니까 더 뜨겁겠지라고 느껴지시겠지만 여기에서 최대 온도는 50도입니다. 즉 정면으로 이제 태양이 들어왔을 때 여기 있는 티가든 B가 바로 직사광선으로, 대기라는 거 존재를 확인하지 못한 상황에서도 직사광선으로 받았을 땐 최대 온도 50도밖에 안 나옵니다. 이렇게 보면 어찌 보면 생존할 수 있을 확률이 있지 않을까, 물도 존재하지 않을까 라는 이야기가 나왔던 거지요. 해서 이런 이야기까지 함께 들어오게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대로 이게 외부에 지금 현재 짤로서 만들어진 내용인데요. 티가든의 별에서 바라봤을 때의 모습입니다. 지구에서 태양을 바라보면 저런 느낌. 티가든 B가 대기도 있고 물도 있다는 전제 조건 하에 앞에 있는 적색행성 티가든을 바라보면 저런 느낌. 티가든 C가 바라보면 저런 느낌이다. 즉 거리 차이의 느낌인 거지요.
자, 이런 느낌 차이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약 존재한다라는 상상력에서 나왔다라는 거죠. 근데 물론 좀 지구와 다른 환경도 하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달하고 되게 비슷한 건데 자전주기와 공전주기가 똑같습니다. 무슨 소리냐면 지금 돌 때 이렇게, 즉 달처럼 한 면만 보여주고 있죠. 티가든 B도 티가든 C도 똑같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아마 어떤 느낌인지 아실 겁니다. 한 면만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해서 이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똑같은 원이 있을 때 한쪽 반, 이 절반은 영원한 빛, 늘 낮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반은 늘 밤입니다. 늘 낮과 늘 밤. 이러면 생명체가 과연 살 수 있는 공간이 어디일까? 바로 라인입니다. 경계선. 이 경계선이란 안에서는 생명체라는 게 존재할 수 있을 확률이 있지 않을까? 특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어쩌면 지구처럼, 지구인처럼 말입니다. 자, 현재 사람들은 또 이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성에 없을 거야. 화성에 있으면 들켰겠지. 그리고 그렇게 화성도 그렇게 살기 좋은 환경은 아니잖아. 달 뒤에 있진 않을 거야. 표면이 거칠거든. 그럼 다른 공간에 있을 거야. 그러면 지구와 태양계와 그렇게 멀지 않은 공간에 분명 되게 비슷한 환경을 띈 태양과 지구 간의 관계와 비슷한 행성이 분명히 존재할 거야 라는 지금까지의 믿음이 현실이 돼버린 겁니다. 바로 이곳에서 말이죠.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티가든의 별에 있는 이 두 가지, 티가든 B와 티가든 C는 정말 지구와 똑같고, 그리고 만약 이 안에 생명체가 존재한다면 80억 년 더입니다. 그럼 그들은 어느 정도의 문명이 발전되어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큰 미스테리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1호 미스테리 극장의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저희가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땐 이제 외부죠. 그러니까 이제 외국에 있는 미스테리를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획기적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여태까지 한 번도, 그러니까 태양과 지구의 관계처럼 함께 움직일 수 있는 행성에 대한 게 확인이 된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확인이 된 적이 없다 보니까 에이 설마 설마 있겠어? 에이 아니겠지. 그건 불가능하겠지. 이런 생각으로 계속 지내왔던 거예요. 그런데 이거에 대한 결정적인 무언가가 하나 나왔다라는 걸로 이제 이 외계 생명체를 믿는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이야기가 나오고서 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미스테리를 좋아하는 사람들.
80억 년이잖아요. 80억 년 더 있었다는 게 더 고도로 진화가 됐을 수도 있는데 더 진화된 게 아니라 이미 사라져버렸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무조건 존재한다고 보는 게 아니라 사라졌을 수도 있다. 이미 모든 생명체가 다 없어져 버리고 초토화된 상태에 있을 수도 있다. 그리고 여기서 더 확대를 해석하시는 분들 중에는 여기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초고대 문명 컨텐츠들이 몇 개 있어요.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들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뭐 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인도 서쪽에 침몰되어 있는 바닷속에 있는 이제 성 같은 하나의 도시 같은 게 확인이 됐는데 그게 7500년 전, 즉 메소포타미아 문명보다 훨씬 전이에요. 그게 어떻게 보면 인류의 역사를 새로 쓸 수 있을 만큼의 과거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초고대 문명이라는 게 있었고 어떻게 인류가 와서 정착을 하고 살았을까에 대한 이야기로 그쪽에서도 얘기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에서의 이야기로는 아마 거기서 만약에 문명이 존재했다라고 하면 그쪽에서 이동을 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여러 가지의 이야기들이에요. 뭐가 맞다, 뭐가 맞다는 알 수 없겠지만 어찌되었든 그들끼리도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더불어 이게 처음 발표가 되고 나서 일단 정확히 말씀을 좀 드리면 이제 이런 쪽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모두 발끈했어요. 모두 발끈했다는 얘기가 뭐냐면 아무리 그래도 생명체가 살 수 있을 만큼의 환경은 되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너무 긍정적인 면만 봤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오랜 시간 동안 나사가 관측을 했을 때 광년을 헷갈릴 만큼이었다라는 건 여기가 좀 각도에 대한 것이 정확하게 나온 게 아니라 좀 어떻게 보면 규칙성에 어긋나는 상황이 있다 보니 아마도 지금 같은 환경을 띈 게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을 수도 있다 라는 이야기의 견해도 있거든요. 근데 아직은 모든 게 다 조사가 들어간 게 아니라서 조금 더 알아봐야 될 상황이다 라는 게 그냥 그들 사이의 이야기예요. 다만 미스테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여기는 분명 신비로운 공간이에요. 새로웠던 공간이고 아직 무언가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만약 여기에 물이 존재하고 대기가 존재한다고 얘기하면 분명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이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 좀 더 좋은 이제 망원경, 허블 망원경을 뛰어넘는 좀 더 좋은 망원경이 이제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뭐 무엇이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오늘 여러분한테 이 이야기를 붙여드렸던 이유는 불과 한 달 사이에 이야기가 확 나왔던 거예요. 처음에 화성에 나왔던 그걸 보면서 어? 야, 이거 UFO 아니야? 근데 사실 저희들이 봤을 때도 그냥 견해적인 입장인데 저런 사진에 이렇게 반사판처럼 번쩍이는 경우들이 몇 군데 있기는 해요. 아예 존재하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있기는 한데 꼭 그걸 가지고 봤을 때 이게 무조건 UFO다라고 얘기하긴 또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만한 증거물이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다 보니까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냥 뭐 다른 거겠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더 많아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근데도 아직도 궁금해하고 찾고 싶어하는 부분이 어쩌면 모든 사람은 비슷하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이 드넓은 우주에 우리만 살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너무 좀 공간적 낭비일 수도 있지 않을까. 정말 단순하게 생각을 했을 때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 그런 문제로 되게 여러 가지의 상상력, 여러 가지의 학설 그런 것들이 나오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어쩌면 영원한 미스테리로 남는 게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네.